자, 여러분들 오늘의 하이라이트 차량이 되겠습니다. 빠밤. 오늘의 하이라이트 차량 바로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 이천십삼 년도 삼월에 등록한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에 십육만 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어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일단 상태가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키가 두 개고요. 타이어 네 짝을 또 새 걸로 갈았습니다. 물론 어, 제일 중요한 부분, 가격이 여러분들 제일 궁금해 하실 텐데요. 어, 그러니까 전국에서 제일 저렴합니다. 아, 물론 여러분들 싼 데는 다 이유가 있잖아요. 예, 그것도 조금 이따 설명드릴 건데 이 부분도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안 보시면 후회하십니다. 자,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전에 이제 저희 이제 같이 이제 딜러님이 타고 다니셨던 차량이에요. 정말 안전하게 잘 타고 다니셨고, 어, 일단 관리 상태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광택 안 냈어요. 그래서 가격이 좀 저렴한 겁니다. 뭐 중간에 상품화 비용 거의 안 들어갔어요. 그냥 했어요. 대, 단 그래서 이 차량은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점을 조금 이따 제가 찝어 드릴 테니까는 그거 끝까지 잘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일단 외관 보여드릴게요. 외관은 이제 스핀들 그릴과 헤드라이트 이렇게 디알엘이죠. 디알엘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쭉 보여드리고, 엔진룸 보여드리면 진짜 계속 타고 다니셨던 차량이에요. 그냥 정말 영업용도 아예 그냥 엔진룸 그대로 그냥 진짜 뭐 세워놓거나 그런 게 아니라 계속 타고 다니셨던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 예, 보통 이제 어, 실내 들어오면 이렇게 먼지도 좀 닦고 막 그러잖아요. 그죠? 광택 좀 내면 그렇게 하거든요. 이거 하이브리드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타이어, 타이어를 다 교체가 끝났어요. 새 거로. 어, 새 거로 다 끝났어요. 네 개 다요. 하나만 그런 게 아니라 네 개 다. 여러분들. 새 거, 새 타이어, 진짜 새 타이어입니다.
진짜 새 타이어네.
진짜 새 타이어입니다, 여러분들. 새 타이어로 네 개 다 교환이 다 끝나가지고, 여러분들, 어, 자, 그리고 이제 진짜 타고 다녔던 느낌이 딱 나죠. 이런데 뭐 발매트라던가, 그죠? 딱 느낌이, 그죠?
아, 그러네요.
딱 느낌이, 자, 여기, 어, 짜잔, 뭐 시트도 이렇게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이렇게 윈도우, 그리고 뭐 이렇게 어, 자동 접이식 미러들, 그리고 뭐 전동 telescope, 십육만 킬로 주행한 거 딱 보이고 있고요. 뭐 아틀란 내비게이션하고 뭐 블랙박스하고 뭐 썬루프 이런 거는 다 됩니다. 자, 뒤에도요 보여드릴게요. 자, 정말 뭐 보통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보통 딜러님들이 타고 다니셨던 차량들이 그래도 차량을 막 좀 모나게 이렇게 좀 나쁘게 타고 다니실 리가 없는 게, 항상 그 어, 저희 정비소랑 이런 데 되게 친하잖아요. 저희는 광택집 정비소 이런 데 친하기 때문에 뭐 물론 이제 차량 관리에서 전혀 나쁘게 하거나 그러지가 않죠. 자, 트렁크 한번 열어드릴까요? 진짜 이거 여러분들 들어온 지 뭐냐면 한 두 시간 됐나? <laughs> 진짜 막 다 하다가 들어온 겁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진짜 딱 세차만 했어요. 세차만.
그래도 깨끗하게 다.
근데 진짜 깨끗하게 깔끔하게 탔죠. 뭐 여기까지 좀 보여드렸고요. 쭉.
일단은 어, 방금 좀 약간 이 외관에서 스크래치가 있었어요. 여기, 여기 부분 좀 보이시죠? 여기 요거, 요거 좀 스크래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지금 요거, 요거 부분 말씀해 주셨는데 이 뒤에 테일 램프 여기가 좀 깨, 좀 까, 깨졌어요. 여기가 뭐 기능에는 지장은 없는데 여기 스크래치 좀 난 거 보이시죠? 좀 이렇게 여기랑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살짝 이렇게 돼 있어서 요거 보통 이제 중고로 구하면은 보통 한 일, 이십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예, 이렇게 양쪽 하면은 뭐 이십만 원에서 뭐 삼십 전후 이렇게 뭐 아무래도 어 이거 요거는 이제 뭐 새 걸로 끼기에는 조금 그렇잖아요. 그죠? 예. 그리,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이거를 교환을 해주세요 라고 하면 저희가 해드릴 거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 그냥 나는 좀 가격을 좀 깎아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면은 가격을 제가 깎아드리겠습니다. 아마 엔카랑 저희 시세 한번 보여주시면 사고차가 제가 저도 시세 봤는데 한 천사백 한 팔십 정도? 팔, 구십 정도, 거의 천오백 좀 안 됐어요. 그죠? 사고차였는데. 네, 사고차였어요. 이건 무사고, 완전 무사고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네 개 다 갈려있고. 자, 그러면 이제 실내에 한번 쭉 들어와서 실내 한번 보시죠. 부르르르. 스페셜판이라고 <laughs> 여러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아, 정말 여러분들에게 좀 감사한 것도 많고 또 여러분들에게 좀 좋은 차, 가, 좋은 가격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뭐 통풍 있고요. 네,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후석에 리어 커튼 옵션도 딱 들어가 있고요. 뭐 선루프 당연히 들어가 있죠. 선루프 이렇게 선루프, 예, 그리고 뭐 블랙박스, 뭐 눈부심 방지하는 거, 그 다음에 뭐 하이패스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키도 메인 키 두 개 다 들어가 있고요. 뭐 전혀 기능상 뭐 문제되거나 이런 거 전혀 일단 없습니다. 예, 컵홀더도 잘 열리고 이쪽도 잘 열리고 닫힙니다. 진짜 따, 진짜 타고 다녔던 거 느낌이 딱 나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요거 내가 조금 어 좀 제가 아까 금액을 어느 정도 빼드린 이유가 좀 여러분들 광택 내고 싶거나 스크래치 이런 거 하고 싶거나 그러시면 그냥 하시면 그 금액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정도 금액을 팍 빼드리는 거거든요.
해도 더 싼데요?
음. 싸죠. 아, 제가 이거는 뭐냐면 저 이제 딜러님이 타고 다니셨던 차량이기도 하고 그냥 여러분들에게 조금 좋은 가격에 좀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좀 커서 그냥 이렇게 좀 취지, 취지로 하는 겁니다. 좋죠?
조금만 더 빨리 나왔으면 제가 이 차 샀을 건데.
<laughs> 오졌다. 후방 카메라도 보여드릴게요. 카메라 카메라 화질도 너무 깔끔하고 잘 나오죠. 짜잔. 자, 그리고 이제 요거 또 여기 보시면은 이브이 모드, 전기 모드 지원 가능하고요. 뭐 에코, 노멀, 스포츠 모드 다 되죠. 에코, 스포츠. 그 다음에 누르면 노멀, 이렇게 해서 총 세 개 되겠습니다. 뭐 이거는 하도 저희가 많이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했기 때문에 뭐 잘 아시리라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뭐 상태도 이런 데 대시보드도 깔끔하고, 음, 이런 데도 그냥 요 영업용도로 여러분들 타시면 되게 좋아요. 그냥 연비 되게 잘 나오거든요. 이 차 진짜 연비 너무 잘 나와서 그냥 영업용도로 타시고 다니면은 그냥 그냥 이 정도 가격에 렉서스? 고장도 안 나는데 타이어 네 개 다 갈려 있고, 그러면 진짜 여러분들 득 아닙니까?
최고인 것 같아요.
예, 책이죠.
최고죠.
뭐 진짜 뭐 라디오 기능 뭐 이런 거 다 되고요. 뭐 미디어, 에어컨 다 됩니다. 뭐 정보창 들어가 볼까요? 정보창 들어오면 정비, 연비, 연비 되게 잘 나온다고 그러던데, 뭐 최고 연비, 뭐 최 평균 연비, 평균 연비가 십육 점 육. <laughs> 평균 십육. <laughs> 진짜 이 정도면 진짜 찐 아닙니까? 예. 그리고 또 명품 브랜드 렉서스잖아요. 렉서스.
말 다 했죠, 이거 그래도.
렉서스. 어, 어, 시트도 편안하고 에어백도 운전석, 조수석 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제일 중요한 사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뭐 이러면은 저는 여러분들 충분히 메리트 있는 가격대에 제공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자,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니까 헤드라이트 한번 보여드리고 오늘의 마지막 차량 렉서스 차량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진짜 여러분들 괜찮은 가격이에요.
아, 이거는 놓치면 안 돼요.
네, 진짜.
아, 이거.
네, 좀 여러분들 네, 좀 많이 응원해 주시고, 안녕마이카 좀 많이 요즘에 조회수가 너무 좀 하니까 좀 요거라도 좀 조회수 좀 많이 좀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부탁드리겠고요. 좋은 가격에 좋은 차 많이 하려고 저, 어, 불철주야 우리 피님하고 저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막 진짜 사방팔방 안 돌아다니는 데 없고 진짜 열심히 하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